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The Great Gatsby Part nine. 오늘은 열다섯 번째 시간. 개츠비의 아버지는 자기 아들에 대한 자랑이 끝이 없거든요. 오늘 그 이야기가 하나 더 깊이 들어가서 또 다른 개츠비의 면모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 시작해 볼게요. 네, 여기 지금 그림 하나 보이시죠? 책 표지 그림이거든요. 이 설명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이 제목이 Hop Along Cassidy. 요 연필로 표시한 일 번 봐주세요. Hop Along Cassidy는 작가 클리어런스 멀포드가 천구백사 년에 만들어낸 소설 주인공이에요. 이 나중에는 티비 시리즈로도 방영이 됐다고 그러네요. 영화도 나오고요. 주인공이요. 총싸움으로 다리에 총 맞았어요. 그래서 깡충깡충 한 다리로 뛰게 돼서 Hop Along 이거를 별명으로 만들어서 이름은 캐서디. 이런 이 소설책이 있었고 영화 나중에는 시리즈로도 티비 시리즈로 나왔다. 야, 요 정도로 하고요. 본문 읽어볼게요. He seemed reluctant to put away the picture, held it for another minute, lingeringly before my eyes. Then he returned the wallet and pulled from his pocket a ragged old copy of a book called Hopalong Cassidy. 밑에 단어를 보면 reluctant, 꺼리는, put away, 치우다, lingeringly, 질질 끌면서 망설이면서, ragged, 누덕누덕 아주 그냥 걸레가 다 된. 내용을 보면 he seemed reluctant. 이때 he는 개츠비 아버지지요. 이 아버지가 조금 꺼리고 싫은 것 같아요. To put away the picture. 그 아들이 보내준 사진이 있었잖아요. 그 집 사준 거. 이 사진을 치우기가 좀 싫은 거예요. 더 자랑하고 싶었겠죠. Held it for another minute. 그래서 조금 더 이 사진을 이렇게 쥐고 있었어요. Lingeringly. 머뭇머뭇 망설이면서요. Before my eyes. 내 눈 앞에서. 뭔지 조금 더 자랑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겠죠. Then he returned the wallet. 그러더니 이 지갑 도로 이제 집어넣었어요. And pulled from his pocket. 이번에는 주머니에서 뭐를 꺼냈냐면 a ragged old copy of a book called Hopalong Cassidy. Hopalong Cassidy라고 이름을 부르는 책 한 권. 그런데 너덜너덜한 오래된 책 한 권을 이렇게 쓱 꺼냈네요. 아우, 얼른 이게 무슨 얘기일까? 이어볼게요. 여기 지금 가정이 그림에도 보면은 이번에는 영화로 존 웨인이 주인공이 돼가지고 영화도 나왔다고 그러네요. 읽어볼게요. Look here. This is a book he had when he was a boy. It just shows you. He opened it at the back cover and turned it around for me to see. On the last fly-leaf was printed the word schedule and the date September twelfth, nineteen oh six.
And underneath. 자, 단어를 보면 It just shows you. 이거 그대로 너한테 보여주잖아. 여기 보면 알아. 라는 회화 표현이에요. 한 번 더 해볼까요? It just shows you. 여기 보면 다 알게 돼 있어. 라는 거. 그 다음 fly leaf. Fly는 날아가는 거 다 아시죠? Leaf가 나뭇잎. 이거는 뭐냐면 책의 맨 앞 그리고 맨 뒤에 백지가 하나씩 껴 있잖아요. 요거를 우리가 fly leaf라고 그래요. Printed란 말 사람들이 인쇄하는 거로만 아시는데 여기는 필기체가 아닌 인쇄체로 또박또박 쓴 이런 표현도 알아두세요. Underneath, 뭐뭐의 아래에. 자, 보면 아버지가 하는 말이에요. Look here, 여기 좀 봐요. This is a book he had when he was a boy. 우리 아들놈이 아주 어렸을 때 가지고 있던 책이라오. It just shows you. 이 보면 알아요. He opened it at the back cover. 맨 뒷장 커버를 이렇게 열었어요. 아버지가. And turned it around for me to see. 내가 보기 좋으라고 내 쪽으로 이렇게 책을 돌렸네요. On the last fly-leaf, 이 마지막 그 백지장에 was printed. 또박또박 인쇄가 되어 있었다. 인쇄체로 적어 놓았다. The word, 이 단어를, schedule이라는 단어를. 여기서요, 주어와 동사의 도치. The word was printed. 그 단어가 또박또박 그 인쇄체로 적혀 있었다. 어디에? On the last fly-leaf. 마지막 그 백지장에. 전치사 구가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의 도치, 앞뒤가 바뀐다. 이런 문법이고요. 그 스케줄이란 대문자로 딱딱 썼겠죠. And the date, 이제 날짜가 September twelfth, 구월 십이일, nineteen oh six, 천구백육 년에 이 아들이 이렇게 적었네요. And underneath, 이제 그 밑에 그 스케줄이라는 제목 밑에 쫙 내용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그 내용 볼까요? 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이 그 젊은, 아니 어린 개츠비가 자기의 생활 시간표를 적어 놓은 거예요. 읽어볼게요. Rise from bed, six. Dumbbell exercise and wall scaling, six fifteen to six thirty. Study electricity, et cetera, seven fifteen to eight fifteen. Work, eight thirty to four thirty. Baseball and sports, four thirty to five. Practice elocution, boys and how to attain it, five to six. Study needed inventions. 밑에 단어를 보면요. Dumbbell, bell 하면 종인데 dumb, 귀머거리의 벙어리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울리지 않는 종, 우리 보통 운동할 때 아령 모양이 그 벨, 종 모양 이것도 있죠. 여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 아령, wall scaling. 자, 여기 밑에 적어놨는데요. Scale이 동사가 되면 벽을 타다, 벽을 오르다, 가파른 데 오를 때 scale 이런 동사가 있어요. Wall scaling, 암벽 타기. Elocution, 웅변술. Poise, 자세.
Attain, 달성하다. Invention. 자, 이 개츠비의 그 어렸을 때 생활표를 보면 rise from bed, 아침에 기상 여섯 시에 아주 부지런하네요. Dumbbell exercise, 이렇게 운동을 하고요. Wall scaling, 암벽 타는 것도 해요. 여섯 시 십오 분에서 여섯 시 삼십 분. Study electricity, et cetera. 전기랑 기타 관련된 공부를 한대요. 일곱 시 십오 분에서 여덟 시 십오 분. Work, 일을 했나 봐요. 아르바이트를 했나? 여덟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Baseball and sport, 야구나 운동도 해요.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Practice elocution, poise and how to attain it. 여러 가지 웅변술도 배우고 그 자기 자태, 자세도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연구도 했겠죠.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Study needed inventions, 여러 가지 그 발명에 필요한 일을 공부도 하고 이러한 자기의 그 꿈을 향한 준비한 그런 의미에서 Great Gatsby의 위대한 개츠비라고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자, 그럼 또 어떠한 내용이 이 아버지가 자랑할 만한 것이 있을까 다음 시간에 계속해 볼게요.